What are you? We are. We are Venom! We are Venom! Venom. We're gonna need to work on that.
오늘의 논배띵크, 올 10월 개봉을 앞두고 있는 베놈의 신작 더 라스트 댄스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베놈의 마지막 단추를 채우게 될 이번 영화 바로 보러 가자.
You should probably know that I have a really dark,
외딴 마을을 걷고 있는 에디. 왼쪽 벽면엔 서있지 마시오라는 경고 문구가 새겨져 있고 여긴 멕시코의 한 외딴 마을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에디는 전작의 옷을 그대로 입고 있고 심각한 표정으로 한 장소에 들어서는데 symbiote로 변한 오른손이 문고리를 내려치고
an unpredictable side to me. Stop speaking. I'm giving you a chance, sweetie.
들어선 장소엔 케이지 안에 갇혀있는 여러 마리의 사냥개들, 뒤이어 총을 든 남자들, 깡패들이 에디를 위협해보지만 네, 이 남자에겐 두려울 것이란 없었죠.
Say when. When?
그런 에디의 왼쪽 뺨을 칼로 그어버리는 남자. 미리 명복을 빌게. 베놈은 왼쪽 발로 남자를 날려버리고 이들은 에디에게 난사를 가기지만 베놈은 잠겨있던 케이지의 문을 열고 이 사냥개들을 풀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합동 드롭킥.
What are you? We are. We are Venom! We are Venom! No. Venom. We're gonna need to work on that.
그렇게 4명의 깡패들을 한데 묶어 1편의 그 장면을 오마주하나 싶었으나
What the hell are you? We are Venom.
여전히 합이 안 맞는 둘. 그렇게 네 남자의 머리를 숭덩.
Delicious! You take me to all the finest places! I need to tie up.
에디는 깡패의 신발을 신고 다시 거리를 활보합니다.
We always knew it was impossible. That we were alone in the universe.
각종 물자들이 보급되고 있는 군사지역. 여기 모래폭포 안으로 들어가는 차량 한 대가 보이고 이 차 안에 있던 여성 주노 템플이 연기하는 박사가 비밀 통로에 진입하는데 완벽하게 격리되어 있던 이 장소엔 연구 중인 symbiote 여러 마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번 작품에 새롭게 나오는 추이텔 에지오프, 우리 투맨이 소설하자는 군인으로 등장하죠.
And it's our job to make sure that remains a secret.
Let's go get him.
Oh, shit!
그리고 다음 장면, 앞선 노웨이홈의 쿠키에 등장했던 그 가게.
Okay. And there was a really angry green man.
Hulk.
Hulk.
Yeah, and you thought Lethal Protector was a shit.
멕시코 칵테일바의 남자가 symbiote를 만지려 들지만 이걸 금세 낚아채버리는 취태. MCU 세계관으로 깔짝 넘어갔던 에디는
What's happening?
AKA Spider-Man, AKA the Spider Menace.
이렇게 다시 SSU로 넘어갔는데
What is happening? No! No, we just got here! No, not again!
어떻게 이 취테라자가 이 장소에 등장하냐? 개인적인 생각에 이 두 세계관에 모두 같은 한 장소가 존재하고 이번 영화에선 SSU에 존재하는 똑같은 바를 보여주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fake를 주는 장면이 아닐까 싶고요. 아니면 설마 진짜 투맨이 소서러자냐? 그리고 다시 아까 그 비밀 벙커. 그녀의 목엔 이미 감염 흔적이 보이고 이걸 반드시 비밀로 해야 한다 말합니다. 이들은 멕시코에 있는 에디를 추적. 특공대원들은 에디를 잡아보려 하지만 불길을 뒤로하고 어딘가로 도망치는 에디. 뒤에 장소를 보아하니 아까 그 군사지역이죠.
We are fugitives. On the run. In the shit.
이들은 헬기를 동원해 물속까지 에디를 쫓고
We are living the dream, my friend.
You mean it? No!
이 수중에서의 전기 충격까지. 하지만 에디는 어떻게든 이들을 따돌린 것으로 보이고
Mrs. Chen!
Hello!
불꽃놀이가 한창인 라스베가스. 그 뒤에 보이는 장면으로 보아 에디는 어느 외딴 가족의 트럭을 빌려 탄 후 멕시코를 떠나 이곳에 도착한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 기타를 치고 있는 남자를 자세히 보면 어스파에서 리자드를 연기했던 그분 배우 리스 이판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세계관 다 꼬였냐? 이후 에디는 슈트까지 맞춰 입은 채 전작의 슈퍼하짐의 챙가 조하고 그렇게 베놈과의 댄스. 아이, 진짜 그 댄스가 그 댄스였냐?
There has to be a reason they're after us.
뒤어 실험복을 입은 취태, 또 그렇지 않은 실험체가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이 남자의 얼굴을 자세히 보면 2편 속 symbiote와 한몸이 된 그 남자 패트릭 멀리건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멀리건은 사건 이후에 이곳에 격리되었고 이들에게 꾸준한 실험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이후 알 수 없는 괴물이 헬기를 덮치고 이 거대한 괴물과 함께 추락하는 헬기.
Eddie, my home has found us.
Jesus Christ!
그리고 지구에 떨어지는 수십 개의 운석, 1편의 그때처럼 엄청난 양의 symbiote가 떨어지고 하늘 위 비행기에 붙어있는 베놈, 그리고 아까 그 괴물놈이 베놈을 쫓기 시작합니다.
There's an army coming that cannot be beaten.
As long as Venom lives, everyone, everything will end.
이후 군용시설, symbiote 실험 장소에 도착한 에디, 갇혀있던 멀리건이 스르륵 움직이고 이렇게 초록색 눈가리로 바뀐 모습. 다음 씬은 에디와 함께 트럭에 타고 있던 가족들, 이들이 누군가의 공격을 받아 추락하고 symbiote 시설에 들이닥치는 베놈. 이미 이곳은 쑥대밭. 아까 그놈은 죽지도 않고 쫓아왔고
You may not make it out of this alive, buddy.
Eddie, the time has come.
추락한 헬기엔 셔츠 입은 에디가 보이고 에디와 베놈은 무엇인가를 암시하며, 그리고 마지막 장면.
Be honest with me. How fast do you think you can get that thing to go without killing it?
Only one way to find out.
아까 그 멕시코 외곽에서 말 한 마리를 발견한 에디, 이 말을 베놈화시키는 개쩌는 장면을 끝으로 더 라스트 댄스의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앞서 공개된 이번 영화의 시놉시스, 톰 하디는 3부작의 마지막 영화를 위해 마블의 가장 위대하고 복잡한 캐릭터인 베놈으로 돌아온다. 에디와 베놈은 도망치고 있으며 세상에 쫓기며 점점 포위되자 둘은 마지막 한방에 끝을 불러올 충격적인 결정을 내리게 된다. 네, 베놈의 말처럼 결국 그들이 베놈을 찾아냈고 이렇게 여러 개의 symbiote를 지구에 뿌리고 이게 결국 지구를 부수는 전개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 예고편 마지막에 암시한 것처럼 둘은 결국 이 행성을 살리기 위해 자신들을 희생해 퇴장하는 그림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시리즈가 마무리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요. 일단 예고편 내내 등장하는 요놈, 당연스럽게 이 친구는 fake villain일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 이미 지난 굿즈를 통해 암시한 것처럼 이번 예고편에 등장한 우리 톡신이 메인 빌런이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이번 작품이 시리즈의 최종장을 그리는 만큼 이 빌런의 루머도 여러 차례 공개된 바 있었는데 먼저 베놈의 첫 번째 빌런이었던 라이어.
Where is he? Where's Venom?
That is the ugliest looking thing I have ever seen.
Symbiote 무리의 대장이었던 이 친구는 칼튼 드레이크를 숙주로 삼았고 이렇게 온몸이 무기인 아주 강력한 친구였지만
T minus 4 minutes, 30 seconds.
이런 대장의 말을 듣지 않고 지구를 지키려 했던 MBTI F 베놈? 베놈은 지구라도 먹기 위해 지구에 남고자 했고
Venom, get in the rocket. No, we won't let you destroy this world.
결국 이렇게 호각의 대결을 보여주더니 멋진 폭사로 퇴장해버립니다. 그로부터 3년 후 두 번째 빌런으로 등장한 카니지. 카니지는 쿠키에 등장했던 연쇄살인마.
Hi, Eddie. There's gonna be carnage.
이 캐서디의 몸을 숙주로 한 symbiote로 우연한 기회로 이 둘이 합체하게 되는데 에디에게 패드립을 날렸던 캐서디.
Killed his wife, your mother, just by being born.
You son of a bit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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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여기서 베놈이 발끈하고 결국 요렇게 아야 에디의 피에서 나온 symbiote를 삼키면서 카니지라는 괴물로 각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번 3편의 빌런. 때는 지난 5월 스턴트팀의 굿즈에 보였던 초록색 컬러의 흔적. 지난 2편의 로고에서 카니지를 암시했던 것처럼 이 로고에서 3편의 메인 빌런을 암시하고 있으며 이는 베놈의 또 다른 자식인 래셔로 예상되고 있었던 상황. 1993년 원작 코믹스 베놈 리설 프로텍터에 첫 등장한 래셔. 이 친구는 symbiote를 실험체로 활용한 악덕기업.
So I have to ask, how does that work? You know, exactly the Life Foundation thing. I don't know, how does it go about, say, testing pharmaceuticals?
Eddie, we're talking about the rocket here.
No, I'm not. I'm talking about the allegations that your entire empire is kind of built on dead bodies. Sarah Chambers, Phil Barkley, That's it.
Eddie.
Rob McDonald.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 talk to me, Mr.
I mean, they're just some of the people who...
Brock.
1편 속 라이프 파운데이션의 실험을 통해 탄생한 친구로 붉은색이었던 카니지와는 달리 전체 피부톤은 이렇게 녹색을 띠고 있고 베놈처럼 초인적인 힘과 내구성, 이렇게 채찍 같은 촉수까지. 래셔의 숙주는 라몬 에르난데스. 이 라이프 파운데이션의 용병 출신으로 숙주 자체가 뛰어난 physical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만약 이번 3편에 진짜 이 래셔가 등장한다면 이 숙주를 어떤 인물로 대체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이고요. 사실 1편까지만 해도 액션, 베놈 연출에 대한 호평이 많았지만 2편에까지 여실히 드러나버린 개연성, 이 anti-hero라는 흥미로운 소재를 깊이감 있게 다루지 못하였고
Lethal Protector out!
전체적으로 도려낸 것 같은 편집과 서사를 통해 팬들의 호불호가 아주 명확하게 갈려버립니다. 사실 이런 건 이 집 특이라서 전반적으로 다 비슷하다. 이런 내용 때문에 3편도 기대보단 걱정이 더 큰 상황. 또 이번 영화가 베놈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이기 때문에 이젠 진짜 톰 하디의 베놈을 보내줘야 할 때인가 라는 의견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3편의 감독과 각본가는 전작의 각본가인 켈리 마르셸이 모두 담당했다는 거.
그만 알아보자. 라스트 댄스의 북미 개봉일은 10월 25일. 우리나라는 기존처럼 수요일 개봉이 정배인 상황인데 과연 이번 작품이 베놈의 라스트 댄스가 될지 아님 진짜 논배의 마지막 무덤이 될지 이 베놈의 소식은 꾸준히 추적할 예정이니 구독 누르시고 소식 받아보세요. 끝!